정아 씨는 친구에게 충격적인 메시지를 받았다. 만나면 휴대폰만 보는 모습에 실망했다며 이제 그만 보자는 내용이었다. 정아 씨는 스마트폰 시간관리 앱도 깔아보고 요즘 유행이라는 디지털 디톡스 캠프도 다녀왔지만 한나절도 안 돼서 원래 습관대로 돌아왔다. 아침에 눈을 뜨면 무의식적으로 스마트폰부터 확인하고 잠들기 전에도 쇼츠 무한 스크롤을 하다가 새벽 늦게야 잠에 든다. 많은 사람들이 스마트폰에서 헤어나올 수 없다고 말한다. 스마트폰이 없던 시절로 돌아가고 싶다고 말하기도 한다. 그러나 옥스포드대 신경과학자이자 신경과 의사인 페이 베게티는 무조건 스마트폰을 금기시하는 것보다는 스마트폰의 기술을 이용하며 함께 살아가기를 권한다. 스마트폰의 좋은 점만 활용할 수 있다면 스마트폰을 버리지 않고도 함께 살 수 있다. 그런데 우리가 이토록 스마트폰에서 헤어나오기 힘든 이유는 무엇일까? 1. 스마트폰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진짜 이유. 우리가 스마트폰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이유는 결코 의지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다. 두뇌에 각인된 습관 때문이다. 우리 뇌에는 행동을 관장하는 두 개의 시스템이 존재한다. 첫 번째는 실행 시스템으로 주의 집중, 계획, 의사결정, 감정 조절 같은 일을 실행한다. 그런데 실행 시스템이 모든 행동을 일일이 고민해서 결정하는 것은 너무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뇌의 다른 영역에게 그 일을 할당한다. 바로 두 번째 시스템인 자동조종기관이다. 자동조종기관은 우리가 고민할 필요 없이 일련의 행동들을 자동적으로 실행하게 한다. 옷 입기, 요리하기, 운전하기, 밥 먹기를 비롯해 단순하면서도 집중력이 필요하지 않은 행동들이 여기에 속한다. 스마트폰에 손을 뻗는 행동이 반복된다는 것은 우리의 뇌가 그 행동을 양치질처럼 일상적인 습관으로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의미한다. 자동 조종 두뇌는 장소와 시간 등 여러 연상 매체와 상황을 결합하여 특정 행동을 활성화하는데, 우리가 특정 시간에 특정 장소에서 자주 스마트폰을 사용하면 자동 조종 두뇌에서는 이것들을 연상 매체로 연결해서 스마트폰 습관을 만든다. 예를 들어 당신이 밤 12시쯤에 침대에 누워 스마트폰을 자주 하면 밤 12시와 침대가 연상 매체가 되어 밤 12시에 침대에 누우면 자동으로 스마트폰을 드는 행동이 활성화되는 것이다. 결국 당신이 스마트폰을 집어드는 이유는 의지력이 결핍되었기 때문이 아니다. 의식적으로 통제할 수 없는 습관이 많아졌기 때문이다. 2. 소셜미디어를 자주 하면 정말 자존감이 낮아질까? 스마트폰 사용의 가장 큰 문제로 거론되는 것이 소셜미디어다. 많은 사람들이 소셜미디어가 자존감을 낮추고 우리를 불행하게 만든다고 말한다. 그러나 500명의 참가자를 8년 동안 추적한 결과 소셜미디어에 많은 시간을 쓴다고 해서 우울감이나 불안감의 지수가 증가하지는 않았다.
12년에 걸쳐 페이스북 사용자 94만 명의 행복 데이터를 평가했을 때 역시 소셜미디어와 심리적 위험에는 상관관계가 없었다. 그런데 소셜미디어로 인해 자존감이 낮아졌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다. 이것은 소셜미디어가 특정 취약성을 가진 개인에게 나쁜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다. 바로 비교 행동을 유독 많이 하는 사람들이다. 비교 행동 중에서도 자신이 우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과 상향 비교를 하는 사람들에게 나쁜 영향을 미친다. 결국 소셜미디어가 보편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기보다는 특정 취약성을 가진 사람들에게 표적화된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이 문제들을 해결하고 건강한 스마트폰 습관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첫 번째, 연상 매체를 역이용하라. 앞서 말했듯 뇌는 연상 매체를 이용해 스마트폰 습관을 만든다. 이 연상 매체를 역이용해보면 어떨까? 먼저 물리적인 장소 습관을 만들자. 스마트폰을 확인하는 디지털 존을 정하는 것이다. 생활 공간을 휴식, 집중, 놀이 영역으로 구분하면 더 좋다. 지정된 공간에서만 스마트폰을 하는 것이 습관이 되면 자동조종 두뇌가 책상과 침대를 스마트폰과 연결하는 횟수가 줄어든다. 물리적 공간뿐 아니라 디지털 공간을 재설계하는 것도 중요하다. 유익한 앱들만 배경화면에 남겨두고 문제성 앱들은 별도의 폴더에 모아두자. 사용이 끝난 앱은 로그아웃해서 사용을 번거롭게 하자. 이런 행위는 습관적으로 특정 앱을 보는 행동에 장애물을 삽입하는 것과 같아서 그 이후의 행동을 의식적으로 통제할 수 있게 해준다. 작은 불편함을 부과하는 것만으로도 불필요한 스마트폰 확인들을 크게 줄일 수 있다. 두 번째, 짧은 여러 번의 확인을 긴 한 번의 확인으로 바꾼다. 소셜미디어의 경우 한 번 길게 사용하는 것보다 짧고 빈번하게 사용하는 것이 훨씬 나쁘다. 그래서 단순히 사용 시간을 제한하는 것은 효과가 없다. 소셜미디어 습관을 조절하는 데 가장 효과가 큰 방법은 하루에 정해진 횟수만큼 소셜미디어를 확인하도록 사전 약속하는 것이다. 목표는 짧은 소셜미디어 확인들을 긴 한 번의 확인으로 만드는 것이다. 만약 하루에 두 번만 소셜미디어를 확인하기로 했다면 영양가 없는 콘텐츠에 시간을 낭비하고 싶지는 않을 것이다. 또 소셜미디어를 사용하기 전에 지금 소셜미디어를 이용하려는 목적이 무엇인지 정하는 것도 중요하다. 전문가들에게 지식과 통찰을 얻는 것도 좋고 단순히 유머를 즐기거나 영감을 찾는 것도 좋다. 아무 계획 없이 무한 스크롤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해놓은 목표대로 콘텐츠에 몰입한다면 소셜미디어의 경험의 질을 훨씬 향상시킬 수 있다.
세 번째, 측면 비교로 건강한 자존감을 기른다. 앞서 말한 것처럼 소셜미디어는 상향 비교를 하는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비교에는 상향 비교와 하향 비교, 측면 비교가 있다. 상향 비교는 우리가 우월하다고 여기는 사람들과 스스로를 비교하는 것이다. 상향 비교는 누군가에겐 건설적인 도구의 역할을 할 수 있지만 질투와 부당한 느낌, 자괴감 같은 부정적 감정을 촉발할 수도 있다. 상향 비교의 정반대에는 하향 비교가 있다. 자신이 열등하다고 여기는 사람들과 비교하는 경우를 가리킨다. 하향 비교는 일시적으로 자존감을 끌어올릴 수 있기에 유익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결국은 자아 가치감을 약화시키고 개인의 성장을 저해한다. 건강한 자존감을 갖기 위해 좋은 전략은 상향 비교나 하향 비교를 측면 비교로 전환하는 것이다. 자신을 비슷한 환경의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는 것을 측면 비교라고 한다. 이러한 비교는 살면서 비슷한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사람들 사이에서 유대감을 형성하고 서로 지지할 수 있게 도와준다. 만약 당신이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과 비교를 하고 있다면 그 사람과의 공통점을 발견하기 위해 노력해보자. 또한 비교를 통해 드러나는 당신의 욕망이 무엇인지 분석하고 자아성찰의 기회로 삼아보자. 비교는 온라인이 아닌 오프라인에서도 발생한다. 자신의 비교 성향을 충분히 이해하며 건강한 자존감을 기르는 것이 더 중요하다. 네 번째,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을 늘려라. 우리가 쉬고 있을 때 뇌의 여러 부분이 활성화된다. 휴식 상태에서 활성화되는 두뇌 영역을 default mode network라고 부르는데 default mode network에서는 우리의 지식과 경험을 새로운 방식으로 결합하여 참신한 아이디어를 만들어낸다. 산책이나 샤워, 출퇴근처럼 온전히 집중할 필요가 없는 일을 할 때 default mode network가 활성화되고 여러 생각 사이를 떠돌며 문제를 해결해 나간다. 산책을 하다가 샤워를 하다가 고민하던 문제의 해결책이 떠오르는 이유도 이 때문이다. 그런데 틈이 날 때마다 끊임없이 콘텐츠를 소비하면 뇌가 이것을 처리하느라 default mode network가 활성화되지 못한다. 삶은 어정쩡한 멈춤의 시간들로 가득 차 있다. 그런데 우리는 깨어있는 매 순간을 채워 넣어야 한다는 강박에 사로잡혀 스마트폰을 집어든다. 우리에게는 지루할 수 있는 시간, 마음이 방랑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 멈춤의 시간이 가장 생산적인 시간이 될 수도 있음을 기억해야 한다. 옥스포드 신경과학자가 알려주는 무한 스크롤에서 벗어나는 법, 스마트폰 끄기의 기술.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